여보세요. 너 우리 회사 앞이야? 잠깐 올라와.
친구분 와요?
저 나래 씨, 잠깐 나가 있어.
예? 아, 내가 왜 나가요?
아, 쪽팔려서 그래.
진짜.
왔어, 왔어.
야, 오랜만이다.
야, 어쩐 일로 여기까지 왔냐?
아, 여기 옆에 일 보다가 들어왔지.
안녕하세요. 박나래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문교박이에요.
아. <laughs>
야, 저 여자 나한테 왜 이러는 거야?
야, 쌩까 받아주면 계속해.
아, 제가요 차 좀 내올게요. 네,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저기요, 이거 볼펜 떨어뜨려.
네? 어머, 어머! 지금 어딜 봐요? 지금 이거 죽는 척하면서 제 다리 봤죠? 다리 봤잖아요!
다리가 어딨어? 어? 정강이를 받겠지.
아유, 진짜 장난해, 장난하냐고!
어? 어디서 잠깐만. 이거 콧구멍 밖으로 왜 이렇게 개미 뒷다리가 삐져나왔어? 이거 코털이야?
어머, 세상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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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심지어 두꺼워. 아우.
아, 야, 너 저런 여자랑 하루 종일 같이 일하는 거야?
아우, 진짜.
아, 내가 진짜 군대 있을 때보다 욕이 더 늘었어 진짜.
야, 조심해. 그러다 정들어서 둘이 사귄다.
말을 그렇게 하냐 네가.
아, 그럴 수도 있다는 거지.
야, 그럼 네가 사겨.
아, 이게 친구한테 못하는 말이 없네, 진짜. 야, 연락도 하지 마. 너 친구도 아니야.
봤지 지금? 당신 정강이 때문에 나 절교했어.
<laughs> 딱 보니까 둘이 놔두고 싸웠네. 진호 씨, 나 뺏기기 싫어요?
개똥 같은 소리를 하고 있네.
아유,
어? 그 개미 뒷다리 어떻게 잘라 좀.
어머, 세상에.
이거 이불이나 밟아 이거.
아, 뭐 보고 싶은지 알겠네.
아니 그거 봤는데 아가리를 왜 벌려? 발이 조기 축구하고 왔어?
예?
여자가 잠깐만, 나래씨 엄지발가락. 어?
나 페디큐어 새로 했는데 예쁘죠?
내성 발톱이네.
아, 진짜.
아니 발톱이 살이 다 줄었어. 이거 걷기 힘들 텐데 이 정도면.
아니, 남자가 왜 이렇게 분위기 탈 줄을 몰라요?
뭘 타?
분위기 탈 줄을 모른다고.
내가 왜 타?
참. 아, 이런 사람. 아, 됐고 그냥 이거나 털고 빨리 갑시다 그냥. 이거 괜히 이거 세게 당겨가지고 막 나 안으려고 그러면 안 돼요?
개똥 같은 소리 하는데 진짜.
아유, 아유, 알았어요.
아유,
자, 하나, 둘, 셋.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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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게 안 돼. 아, 진짜.
이건 귓방망이야. 일로 와. 청소 끝!
아, 정말 또라이 아니야.